쉬워. 돌려야지.
야,
요시.
하지마. 미래가 보였다고.
생, 생. 어?
바로 사라지고.
어, 오늘 샷 잘 맞으니까 되게 재밌는데?
오. 이거 바로 뜨네?
현상금 장군이?
뭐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유추가 안 돼. 너가 안 하는 캐릭터는 확실한데
무슨 소리야, 나 저거 개 잘하는데.
걔 잘하는데 안 하잖아.
어, 이거 재활용하면 뭐 할 수 있는 거야?
진우 끝났어.
응?
네, 현금이 수정의 여인, 자연의 예언자, 번개감시자,
아, 지난번에 보낸 걸로 들어오라고.
핑보, 그 다음에 혼돈기사하고 얼폭이 있거든?
뭐, 뭐, 뭐 있다고?
똥준.
와우, 제라스가 딜량 일 등?
바헌, 크메,
땡건 서포 제라스가 딜량 일 등. 다들 자살 플리즈.
자연의 예언자, 번개감시자,
바원 크메 번개감시자.
자연의 예언자, 핑보,
번개감시자 나왔겠네.
핑보, 카나, 얼폭.
아, 실수로 내 걸로 누르고 있네.
카나 얼포 번개감시자 중 하나구만.
카나 안 하냐? 은비랑?
성일아, 성일아 얼굴 부서지고 싶어?
정확하지? 어? 정확하게 맞췄지?
기다려봐, 일단 만 원 충전하고.
어?
야! 그만해. 내가 그러다가 오십만 원 쓴다고.
예? 뭐에다가?
도타에.
나도 카스 넘게 썼지.
와, 미친 병신이네.
응, 스티커 사재기에서 지금 한 장에 이십 달러 넘어간다. 개꿀.
와, 지리네.
일단 바로 하나 또 까고.
어?
동준 나 스티커만 사, 오십만 원치더라.
미친놈.
기도 메타.
야, 나 물 먹고 올게. 물 떠올게.
하나님은 널 버렸어. <laughs> 안 돼, 현빈.
응, 기도 메타가 아니라 기도가 막힐 것 같거든, 지금.
또,
한 번 더 간다.
엉들리 털리.
또 속는 거야?
간다. 세 번째.
얼폭 앵글. 얼폭 앵글.
엉들리 싸운다.
눈 감아야겠어.
눈 감으면 바로 얼폭 떠. 얼폭이지. 얼폭인 것 같은데.
아니야.
카나다, 카나.
<laughs>
이 맛은 카나의 맛이다.
얼폭 또 떴쥬?
같은 거 안 떠.
공군기지 안에.
뭐 할 거야?
그래서 나 가고 있어.
진우 고.
아이.
물 마시는 건 좋은데 물 떠오는 게 너무 귀찮아.
숨 쉬는 것도 귀찮지, 동준아?
Fuck you.
와우. 야, 니 봇 안 와도 돼.
블러드하운드 다운?
가고 싶은데 가.
고갑이다.
아? 아 그냥 이거 하려고.
다운에. 하나 죽여놨어.
나 똥 쌀 건데?
따도 돼.
네 번째 간다.
아, 맞다. 너 계정 아니지.
어허?
빡캡.
페파 쉴드 거의 다 깠어.
잡았어.
그 원래 사나이는 끝장을 봐야 돼.
아 정수야.
어?
선, 선 그거 간다고?
뭐라고?
또 선 넘는 거야?
그 피읍하는 템?
총검 먼저가 바루스.
어 총검 총검. 총검 다음 구인수가?
어, 고인수.
그다음 또 뭐가?
크, 성이 떴다.
내셔 아니면 루난.
하나?
한, <laughs> 아니,
얼포?
동준이 new meta 가는 거지?
내셔 아닌 뭐가?
루난. 근데 보통 내셔 가는 편이 좋아.
누나? 어. 그거 이거 콤보가 뭐야?
어.
궁, Q, 평평평 이야?
일단 직공이지?
집공 들어야 되지 않을까?
어, 직공이야. 그거 총검을 먼저 맞춰서 슬로우 걸어놓는 다음에 궁 날리는 거야.
아 총검을 먼저 걸고 궁을 날리는 거야?
어, 슬로우 걸어놓고 확실하게 궁 맞추는 거야.
그 다음에 뭐 맞춰? E 맞춰?
어, 그 다음 이제 평 이 하는 거지. 궁 평 이.
그거 뭐냐? 바루스
더블유 키고 Q 쓰는 거 잊지 마라.
W가 W 선마야?
아니, Q 선마. Q 선마 다음 E, 선, E, W 선마.
아 오케이 오케이.
정수 정수. 보급 가야 된다며.
어?
커버스트 가자.
아, 맞다. 오케이, 오케이.
집공, 승전보, 공속, 최후의 일격?
음.
보조루는 뭐 들어?
어, grappling 개재밌는데.
보조료는 완전 취향이야. 너가 신발 같은 거 가는 거 돈 아까우면.